그러니까 어느 시대나 자본주의는 있어요. 로마 때도 있었습니다. 이윤을 추구하는 거 다 하지. 근데 뭐가 다르냐니까. 근대적 자본주의가 뭐가 다르냐 이럴 때 출발이 달라요. 완전히 완전히 다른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청교도적 생활 양식이 끝내준다. 이게 뭐냐면 기업을 하고 상업을 하면서 이윤을 추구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아니 지가 오너인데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고 주장. 뭐야 이게? 그랬더니 하나님이 맡긴 일을 성실하게 해내는 정직한 사람. 끝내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언제 느꼈냐면 이태리 밀라노에 나하고 친한 분이 계신데 늦게 신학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목사님을 하시는데 원래는 한국계 중에는 정말 잘 나가는 유럽의 뛰어난 사업가세요. 근데 내가 처음 만났을 때 이미 멋진 분이 돼 있어갖고 찌질했던 시대를 몰랐어. 근데 이제 친해지면서 나한테 과거 얘기를 해주는데 정말 처절한 거예요. 뭐냐면 이태리의 선교의 꿈을 품고 딱 왔는데 이태리 캠퍼스를 두리번거렸는데 선교의 가능성이 별로 안 보이지. 근데 이태리어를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일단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이태리 간 그 무역의 중심에서 돈도 잘 벌고 성공을 했어, 나름. 그래서 좋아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선교를 해야지 그랬더니 IMF가 터졌어. 그래서 쫄딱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럼 생계를 어떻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태리 남부의 휴양지 그 섬에 가서 노점을 하신 거예요. 애들 데리고. 그래서 어쩔 때는 노숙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막 처절한 삶이지. 그래가지고 후배들이 그거 보고 아, 비전이 없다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갔대. 아, 저 형이 저런 거 보니까 안 되겠다. 근데 이분이 폭발적으로 재기를 하셨는데 재기해갖고 막 상승세를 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래된 호텔인데 그 매물이 나왔는데 그걸 이제 계약할 수 있는 돈이 모아진 거예요. 그 집을 딱 계약을 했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냐면 이태리 애들이 야, 니네 사업 계속 번창하니까 대출을 왕창 해줄게 이렇게 약속을 해갖고 계약을 하고 왔는데 니들이 외국인인 게 걸린다 이러면서 진행이 딱 멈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겁에 질린 게 뭐냐면 완전 노숙 상태에서 열심히 해갖고 요 정도 왔는데 잘못하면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계약을 이행을 못하면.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이 남자분이 걱정을 해도 모자랄 판에 태평한 거야. 그러니까 사모님이 굉장히 화가 나셔갖고 당신 왜 그래? 이러면서 화를 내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딱 그런 거야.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러면서 <laughs> 딱 그런 거야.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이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나한테 간증을 하셨는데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와, 이분이 다시 보여. 뭐라 그러셨냐면 아니 원래 nothing이었잖아.
근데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러면서 나한테 뭘 고백했냐면, 만약에 이태리 은행에서 돈을 안 줘갖고 다 털리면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면 돼. 근데 이분 생각이 재밌었던 게, 만약에 이태리에서 오케이 해갖고 대출을 해줬어. 근데 다음날 불이 나서 전소됐어. 그러면 빚 왕창 끌어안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날리면 제로인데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인생이야, 다시. 그 빚을 갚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은혜 아니냐. 만약에 잘못되면. 그렇게 얘기했더니 사모님이 또 훌륭하신 게 그 얘기를 듣더니 그렇네 이러면서 <laughs> 부창부수야. 그래서 둘이서 밤에 막 찬양을 했대. 그러면서 막 기도하면서 너무 좋아하고 말씀 다시 찾아가고 주신 것도 하나님이요 <laughs> 이러면서 둘이서 막 아 은혜로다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대출이 됐어. 근데 이제 나한테 나중에 하신 얘기가, 아 그게 재물을 맡기시려고 테스트한 거 아니었을까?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네. 그 뒤로 사업은 거의 끝내줘. 이분의 마인드는 뭐냐면 이 회사랑 이 돈은 내게 아니다라는 강력한 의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청교도 마인드다. 그런데 더 신기한 건 그 아들이 그 밑에서 자라니까 따라해 또. 창업을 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제대로 된 신앙이 제대로 된 기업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양질의 일자리들을 만들어내고 그러니까 복을 받는 거지. 그 동네가 풍요해지고. 이 원리를 몰라요. 그러니까 맨날 딱딱바리를 존경해? 아니 나막신을 한 대 팍. 아, 또 폭력적인 얘기야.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맡기신 부를 관리하는 관리자다. 이 의식이 내게 아니다 이거. 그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일이 뭐냐? 자본을 축적해서 재투자해. 이윤과 자본의 재투자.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란 게 이쪽 마인드가 뭐냐면 재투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자본을 축적하면 반드시 재투자해요. 그럼 어떻게 돼? 계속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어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어요. 그러니까 그 집 아들이 한국 식당을 열었는데 인기 폭발이에요. 내가 가봤는데 줄을 서갖고 현지인들이 엄청 기다려요. 근처에 무슨 다국적 기업들이 몇 개 있어요. 본사가. 삼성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와서 아, 우리 직원들 점심시간에 뭐 몇 프로 할인해주면 아, 뭐 우리랑 뭐 하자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자기가 no했대. 야, 너 겁도 없다. 뭐 나 같으면 감사합니다 이럴 텐데 왜 그랬냐 그랬더니 얘가 그런 거 하면은 손님들한테 제대로 서비스를 못 한다. 그러니까 그 회사 직원 아니어도 최상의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 가게에 오면. 오, 벌써 마인드 좋은데? 근데 벌써 줄을 섰어. 그리고 종업원 관리를 보면서 아, 인사관리 탁월해 또. 뭘 하나 그랬더니 처음에 들어오면 막 접시도 없고 막 서툴잖아요. 이런 애들은 페이가 낮아. 대신에 숙련돼 갖고 후배를 가르칠 수 있으면 페이가 확 뛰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서 알바하면서 학비도 벌고 하지만 거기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해요. 고객들한테.
대충 하는 게 한 개도 없어. 잘 안 자르고 기회를 주면서 애들이 거기 성장해요. 그런 게 엄청 중요한 겁니다. 우리 신앙에서. 근데 착각을 해. 그거랑 자기 신앙하고 관계가 없는 줄 알아. 그래가지고 장사는 어떻게 해? 그냥 막 유교도나 불교도나 막 관계없어. 그래가지고 대충 막 하다가 주일날 교회 오면 교인이야. 이런 뭐예요? 교인이 아니라고. 이 사람들 관점에서. 근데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사치를 안 해. 돈을 잘 버는데 사치를 안 해요. 그리고 검소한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자본의 축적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보니까 자본의 축적과 시간의 축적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기술력이 최고가 돼. 멈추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더 뭘 개선할까? 여기서 끊임없이 강구하는 거지. 그러면서 그걸 한계에 부딪히면 그걸 다 뛰어넘어. 신앙의 힘으로. 이게 멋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경제적 전통주의를 완벽하게 와해시키는 혁명적 힘으로 나타났다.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니까 경제적 전통주의를 완전히 싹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유 추구하는 게 나쁜 게 아니야. 뭐가 나쁜 거라고? 헛짓하는 거. 그리고 잘 못하는 거. 그러니까 똥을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신속하게, 냄새 안 나게, 효과적으로. 그걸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찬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청교도 윤리가 근대적 자본주의 정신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신분을 세습하죠. 아버지가 누구냐가 되게 중요했던 시대에서 어떻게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펜앤마이크에서 프랑스 혁명하고 영국의 명예혁명 비교해주면서 무슨 얘기했어요? 영국의 젠트리들은 귀족이라고 폼 잡지 않고 거꾸로 그거에 신경을 안 쓰고 뭘로 변신해? 실사구시를 추구하는 멋진 사람들로 변신하는 거예요. 그게 명예혁명으로 가는 특징이고, 프랑스에서는 혁명하자고 깝치다가 귀족직을 살 수 있으면 사보는 그런 짓거리들을 하면서 갈짓자 행보를 가면서 저질화됐다. 그러니까 프랑스 정치랑 영국 정치가 혁명사를 비교해보면 탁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청교도를 배출한 동네야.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서 또 미국을 건설해요. 철저한 요 정신에 물들어 있던 사람이 미국을 여는 거예요. 그 과정을 보라는 거예요. 역사를. 그래가지고 이걸 보세요. 벤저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탁월한 인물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과학하면 또 끝내줘. 어? 아니 그래서 이 프랭클린 스토브는 지금도 생산된다잖아. 내가 깜짝 놀랐어. 탁월한 분이야. 뭐가 하여튼 생활에 불편한 거 있으면 그냥 안 넘어가시는 거예요. 해결을 해. 그런데 이분이 또 어떤 위대한 일을 했어요? 미국의 기본법이 된 미국 헌법의 뼈대를 만듭니다. 제퍼슨하고 둘이서 미국 독립선언서를 초안하는데 이 얘기를 해주면서 내가 미국 헌법에서의 정교분리의 의미 이런 거를 강의를 했더니 또 어떤 분이 그래요. 교수님, 어? 제퍼슨은 프리메이슨인데요?
그래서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뭐예요? 제대로 된 신앙이 없으니까 뭐에 빠져요? 기독교인이라는 자들이 맨날 음모론 타령, 음모론. 그러면서 맨날 뭐 세계 정부가 어쩌고. 그 정부 어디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음모가 실제 있다 하더라도 그게 왜 중요해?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니, 프리메이슨이 그렇게 중요해? 일루미나티? 그게 그렇게 중요해? 뭐 하나님보다 더 높아? 누가 왕이냐고. 누가 전능하신 분이냐고. 그것도 구분을 못해요? 아니, 그러면 일루미나티가 그렇게 강력해서 우리가 전혀 힘을 쓸 수 없으면 일루미나티 교를 해지. 뭐 일루미나티로 전향하세요. 내가 그랬어. 회심해서 그리 가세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따라갈 테니까. 제발 정신 차려요. 제발. 그래서 보세요. 루터 계열이 자꾸 뭘 하냐면 내면의 정서와 감정을 중시해요. 그러니까 감정이 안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조나단 에드워즈를 천천히 읽어봐. 감정이 중요하지 않다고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느끼고 교감하고 하려면은 감정이 중요해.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자꾸 제가 딱 보니까 한국에서 감정이 다야. 신앙에. 그러니까 뭘 해요? 막 가서 으아 집회에서 막 은혜 받았어. 막 불을 막 받았다가 다음날 죄지러 가. 이게 어떻게 가능해? 그랬더니 완전히 감정적인 거예요. 신앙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 자꾸 자기 내면을 파고들어. 내면으로 파고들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자 하는 이런 짓거리를 다 배격했다. 칼빈의 이 스피릿은. 아, 이게 탁월하다. 그래서 제가 조나단 에드워즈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회심 후에 조나단 가까이 있어, 늘. 그러니까 뭐냐면 뭐가 바른 신앙일까 궁금하면 뭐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아, 이 양반을 선생으로 삼자 이러면서 체크를 하면서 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 안에서 작용하고, 독일어를 작용으로 번역했는데 영어판을 찾으면 take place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이것을 인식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교통한다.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교통하냐면 내가 예를 들었던 그 유럽의 사업가처럼 자기 비즈니스 과정에서 계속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또 뭐에 깜짝 놀랐냐면 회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막 그런 거예요. 누가 빙의처럼 설명을 하는 거예요. 빙의. 그러니까 귀신 들리는 것처럼 우리 신앙을. 그래서 헐, 저 사람의 정체는 뭘까? 중요한 거는 우리 삶에 작용하신. 그래서 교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생명공학 연구자야. 그러면 생명공학 연구랑 하나님이랑 별개면 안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내가 경제학자면 나의 경제학이 하나님과 무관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잡하고 하나님은 별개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삶과 신앙을 분리시켜 놓고 그게 세속화라니까? 그렇게 해놓고 시간 잘 지켜서 교회가 헌금 내고 또 마음이 허하면 뭐 집회 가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거기서 은혜 받았다 이러면서 전기 오고 이러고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걔는 바뀐 게 하나도 없네. 그래서 아, 이게 세계 10대 불가사의래.
예수님을 만나는데 안 바뀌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비 중심이 자본주의인지 알지? 그러니까 뭐예요? 찬양도 소비해, 집회도 소비해. 그러니까 뭐예요? 소비자 만족시켜주려고 서비스 제공하는 게 교회? 그걸 또 자본주의화된대. 어? 교회가 자본주의화되니까 그럼 뭘 할까? 그랬더니 사회주의 혁명을 해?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됐다. 도대체 왜 이 모양이 되냐? 자본주의가 뭔지는 알고 떠들어. 여기 계신 분들이 정신을 차리고 이 판을 확 바꿔버려야 돼요. 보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냐면 그들이 누구야? 바로 신앙인들이죠. 이것을 인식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교통을 하는데 자신들의 행위가, 그러니까 결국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그리고 내 삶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독실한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님의 능력을 담은 그릇 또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라고 여긴다. 그릇이나 도구. 그래서 이걸 깨달은 거예요. 뭐냐면 깨끗한 그릇을 쓰고 싶죠, 여러분도. 라면을 덜어 먹더라도 벌써 설거지 안 해갖고 딱지 붙은 거랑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그릇을 깨끗하게 사용하시도록. 그거구만. 이렇게 이해가 딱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vessel, tool 이런 게 우리야. 그럼 누가 다스리시는 거예요? 절대 주권자이신 왕이 다스리시는 거지. 나는 그 그릇이고. 요 정신이 딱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한은 무한을 담을 수 없다. 그 말이 뭐냐면 나라는 그릇이 통째로 하나님을 어떻게 담습니까? 감히. 무한하신 분인데 영원하시고 작용하신다 그 말이에요. 나한테. 나는 거기에 호응하고 요 관계다. 그래가지고 성령이 인격적인 하나님이니까 인격적이신 거지. 이 광신자들이 어떻게 돼? 하나님에게서 나온 일종의 힘이나 권능으로 이해를 한다. 근데 분명히 뭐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 God the Spirit이라고, God시라고. 근데 감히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쏴? 그분을 막 부려? 어? 막 부려? 내가? 기가 찬 거지. 그러니까 everyday 불경이야. Everyday. 숨만 쉬면 불경하고 있어 지금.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제정신을 차려야 돼. 제정신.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한테 확실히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런던에서 집회할 때 교수님 제가 미학을 공부하는데 학교에서 배우는 이론이 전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다. 교수님 강의를 듣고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할까요? 제가 학교를 그만둬야 할까요? 흑흑. 그럴 때 개혁주의가 뭔지도 모르는 것들은 뭐라고 해요? 그래, 내려놔라. 그리고서 내 밑으로 들어와라. 헐! 이렇게 돼요. 정신을 차려, 정신을. 뭘 내려놔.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 교수님, 저 예수 믿었습니다. 잘했다. 그래서 너 공부를 좀 더 해라. 그랬더니 내려놓으려고요. 그래서 야, 씨, 뭐가 있어야 내려놓지. 넌 아무것도 없는데 뭘 내려놔. 그게 포기야, 포기. 너 빨리 가서 영어학원 등록해. 그랬더니 헐, 교수님 이상하시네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니, 참신앙 하나 내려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뭐가 있어야 내려놓지, 임마. 너 아무것도 없잖아. 영어 못하지? 어? 공부 못하지? 지금 해야 돼, 공부를. 그러니까 그 우는 여학생, 이 학생은 진짜로 참신앙의 길을 고민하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미 삶과 신앙이 분리된 자는 고민도 없어. 그냥 학교 다니면서 하나님 대적하는 이론을 가르쳐줘도 아, 좋은데? 이러면서 다녀. 근데 얘가 진짜로 <laughs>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거 해도 될까? 그래서 내가 뭐라고 대답해 줄게? 야, 하나님 대적하는 놈들이랑 같이 공부하는데 거기서 네가 1등 해야 된다. 쟤네들보다 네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적하는지 그 이론을 다 꿰뚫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가 박사학위를 딱 받고 교수가 돼서 쟤들을 싹 쓸어버려. 그게 하나님의 역사야. 어? 학교 그만두는 게 역사가 아니고 진짜 제대로 정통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이론이 뭔지 끝장을 보겠다. 그러니까 제일 띨띨한 애가 뭔지 알아요? 학교는 다녀. 왜냐면 학위는 받아야 되거든. 그러면서 게으르게 공부하다가 핑계를 대. 아, 이거는 하나님 대적하는 이론이라서요. 그러다가 낙제하면 뭐야? 내려놨어요, 교수님. 그러니까 뭐예요? 그 여학생은 벌써 투지가 붙었어. 내가 딱 그거 정통을 해라. 영국에서 걔네들 감히 영국 놈들보다 더 똑똑하게 더 정통으로 제대로 해갖고 교회 쓰러뜨린 놈들이 어떻게 쓰러뜨렸는지, 그리고 하나님 대적하는 이론이 어떤 종류가 어떻게 판치는지 완전 싸그리 해갖고 글이 넘어가면 안 되고, 신앙을 그 우는 애는 안 넘어갈 거예요. 훌륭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말씀과 기도로 자기를 다지지만 열심히 해갖고 최고의 학자가 돼갖고 교수가 딱 된 순간 그놈들하고 디베이트를 하면 1대 다로 싹 쓸어버려요. 아브라함 카이퍼처럼. 그겁니다. 우리가 있는 곳마다 그런 존재가 돼요. 끝으로 이 얘기만 해요. 존 게리라는 분을 내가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분이 한마디로 종합을 했어. 종합을. 뭐냐면 크리스찬의 인생은 전쟁이에요. 우리는 뭐예요? 자신의 전 생애를 전쟁으로 생각해요. 게리처럼. 이 전쟁에서 그리스도가 대장이야. 왕이시고. 물러서면 안 돼. 그러니까 존 오웬처럼 죄 죽이기를 해야 돼요. 어? 박스에 들어가서 변태짓 하면서 고해성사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와 싸우는 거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의 무기는 기도와 눈물이다. 멋있잖아. 벌써 여기서 눈물이 탁 보이는 거예요. 이 영적 전쟁에서. 그러면서 십자가는 군기고 그의 문장은 고난받는 자가 승리한다. 아, 너무 멋있잖아. 그래서 이 영적 전쟁은 청교도의 소명이다. 이 청교도 리더가 하신 말 가슴에 와닿지. 그러면서 누굴 얘기하냐면 모세와 느헤미야와 바울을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바울 영화 볼 때 폭풍 은혜를 봤는데 오히려 마지막에 모가지 탁 칠 때는 별로 눈물이 안 나. 그냥 결의를 해야 되니까.
근데 중간에 그 회심할 때, 그때 막 죽을 것 같아. 눈물이 나가지고. 막 옆에 여자분이 쟨 뭐지? 모자 딱 눌러 쓰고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막, 그 기도해주면서 눈 띄워줄 때 있잖아. 네. 죽을 것 같아. 근데 막상 모가지 탁 칠 때는 담대해. 왜냐하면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
성경적 세계관 교육 PLI.